자, 지금 그래프 보면 옆으로 넓죠? <coughs> 발살바를 조금 섞어 쓰고 연습을 해서 그 근육을 내 걸로 만들어야.
고고다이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고다이브 콘텐츠팀 박별입니다.
고고다이브 프리다이빙 팀장 문종배입니다.
오늘은 고고다이브 유튜브 이퀄라이징 일 위에 빛나는 짜라라란 문종배 강사님을 모셨습니다. 거의 모든 프리다이버들의 적 이퀄라이징, 신비로운 물건을 가져오셨다는데요.
강사님들은 거의 다 아는 물건일 텐데 코에다가 이 물건을 대서 압력을 측정하는 EQ Tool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오, EQ Tool.
그래서 내가 이퀄라이징이 실제로 잘 되고 있는지 숫자나 그래프로 표시해주면서 이퀄라이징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제품이죠.
와, 이거 실제로 처음 보는데요. 이건가요?
예, 맞습니다.
제가 요즘 프렌젤인지 발살바인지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 살짝 발렌젤 같기도 하고. 그것도 이걸로 체크가 되나요?
그쵸? 다른 것도 섞어서 봐야 되겠지만 일단 그래프로 대략적으로 파악은 가능합니다. 별님, 프렌젤과 발살바의 차이가 뭔지 기억나시나요?
오, 그럼요.
프렌젤은 혀로만, 발살바는?
혀로만. 배로 쿵쿵.
맞죠? 맞죠? 프렌젤은 우리 얼굴 안에 가둬둔 공기가 올라오는 거고, 발살바는 배 흉곽에서부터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이 그래프로 봤을 때 귀까지 도달하는 시간의 차이가 좀 달라요. 아무리 내가 발살바로 압력을 정확하게 하더라도 귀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당연히 여기서 올라오는 시간보다 여기서 올라오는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린다는 얘기죠.
음.
이 EQ Tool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이퀄라이징은 진짜 들을 때마다 어려운 것 같은데요. 신기한 기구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요?
기본적으로 이런 아이패드나 핸드폰으로 연결해서 사용하는데요.
오,
주면 이렇게 그래프가 뜨는데 한쪽 코를 막고 한쪽 코에다가 이 끝부분을 구멍에 맞춰주시면
오!
제 콧볼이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밑에서 그래프가 형성되는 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사용하면서 내 압력을 확인하는 건데요.
그래프가 되게 일정하네요?
그쵸? 방금 한 그래프는 이제 프렌젤 그래프입니다. 일반적으로 프렌젤 그래프의 특징은 정확하게 쭉 올라가서 높은 점을 찍었다가 그대로 쭉 내려오는 가파른 곡선을 형성해요.
가파른 곡선.
발살바의 특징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배에서부터 올라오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그랬어요.
어, 그래프도 일정치 않다.
자, 이게 발살바 그래프의 모양인데요. 옆으로 조금 상대적으로 넓게 나와요. 다시 프렌젤 해보겠습니다.
오,
이게 프렌젤이었다면 발살바,
우와. 확실히 육안으로도 다른 게 보여요.
그쵸?
응.
그리고 제 몸이 흔들리는 게 보이고,
응.
내가 정말로 이퀄라이징을 열심히 연습했는데도 프렌젤인지 발살바인지를 잘 모를 때는 음. 이렇게 EQ Tool을 활용해서 조금 더 그래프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과학이 많이 발전돼서 이런 걸 눈으로 다 볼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진짜. 저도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보실까요?
두근두근두근두근.
하나도 두근대는 것 같지 않은데. 자, 해보겠습니다.
음, 처음에는 무슨 어. 자, 지금 그래프가 보시면 조금 끝단이 떠 있죠? 떠 있는다는 거는 혀가 원위치에 돌아왔다가 하는 이퀄라이징이 아니라 하는 도중에 다시 그냥 올리는 이퀄라이징이에요.
맞아요.
그게 뭐, 뭔 말이냐면 깊은 물에 들어가면은 얼굴에 리필을 해줘야 된다고 음. 계속 얘기를 했는데 그 리필이 조금 덜 되게 됩니다.
그럼 어쩌죠?
그래서 이렇게 연습하지 마시고 한 번 한 번을 조금 더 정확하게 내려왔다가 올라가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보시는데 이퀄라이징 프렌젤 해보세요.
내려왔다 올라오고. <clears throat> 네.
그렇죠? 이렇게 끝까지 내려, 내려오는 것까지 확인한 다음에 밀어줘야 되고 조금 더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기가 어디서 새네요 지금? 코에서 조금 새는 것 같은데?
코에서.
음, 잘, 잘 막아주시고. 자, 지금 그래프 보면 옆으로 넓죠? 이거는 이제 발살바를 조금 섞어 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게 원래 섞일 수 있는 거예요?
섞일 수 있죠.
아, 진짜?
언제는, 언제는 지금 프렌젤을 쓰고 언제는 발살바를 쓰고 있는 거예요.
다시 집중해 볼게요.
네. 혀도 움직이긴 하는데 잘 안 되고 있는, 본인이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발렌젤 상태인 거죠.
나 어떡해요, 저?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게 파악이 되면 이제 연습 방법을 좀 바꾸시면 되는데요.
어, 네. 오.
공기를 다 뱉고 해볼게요. 한번 숨을 한번 크게 쉬었다가 배에 있는 공기가 못 올라오게 다 뱉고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입에서 공기 더 이상 안 나올 때까지 길게 뱉고 코 막고.
하, 어떤데요?
음. 자, 숨 막힐 때까지 했는데 이때는 또 집중해서 잘하죠.
네. 네.
숨을 뱉고 하면서 발살바를 차단한 상태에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막, 막 쪽집게 가해 받는 느낌이네요.
어,
<laughs> 평소에 제가 물속에서 발살바 해도 모르잖아요.
잘 모르니까.
네.
그쵸?
근데 이거 눈으로 보니까 이제 아, 내가 어, 음.
프렌젤을 했구나, 발살바를 했구나. 수치가 있는데요. 숫자가 있겠죠. 근데 이 숫자는 사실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똑같은 세팅으로 해놔도 별님이랑 저랑 다를 거예요. 제가 프렌젤 할 때 숫자가 몇 가지 올라가나 한번 보세요.
백 팔십, 맞아요, 맞아요.
팔십에서 백 사이 정도 가죠. 음, 별님 한번 해보세요. 팔십에서 육십 사이에서 멈춥니다.
전 약한 건가요?
저랑 별님의 이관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걸 열 때, 그리고 공기가 귀에 도달하는 그 힘이 다른 거죠.
음.
근데 저는 이만큼 있어야 꼭 도달하는 거고, 별님은 그것보다 상대적으로 작게 해도 귀까지 도달하는 거죠.
그러면 굳이 이 숫자를 높이려고 노력은 안 해도 되나요?
누구는 오십에도 열릴 수도 있고요.
네.
누구는 삼십에도 열릴 수 있어요.
저 이거 집에서 해보고 싶은데 가격은 얼마인가요?
이 제품과 동일한 건 현재 어, 사십팔만 원?
아!
시중에서 사십팔만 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모, 모셔야겠는데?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사이 때도 제품이 있어요.
종배쌤한테 가면 이거 써보게 해주시는 건가요?
오, 예, 그럼요. 저희 강사님들 중에 음. 이런 제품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요걸로 내 압력을 체크해보고 내가 적절한 이퀄라이징을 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퀄 특강.
이퀄라이징 관련된 특강을 열어주시는데 가보시면 분명 이런 제품을 활용해서 개인별로 다 확인이 가능하게끔 도와주시군요.
네. 어, 난 발렌젤이 맞았구나.
아, 언제는 잘하잖아요.
네, 언젠 되고 언젠 안 돼요.
그러니까 스쿠버 출신이 그래요, 보통. <laughs> 언제는 발살바하고 언제는 프렌젤하고. 그러니까 완벽하게 연습해야 되는데 사실 그러기엔 또 귀찮거든. 되니까. <laughs>
팩트로 아주 또 다른 이퀄라이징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은 이 방법이 가장 좋은데요. 내 귀를 직접 보면 좋습니다. 이퀄라이징 영상 올리니까 가장 많은 댓글 중에 하나가 제가 잘 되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라는 게 너무 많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쿠팡이나 이런 데 보면 귀이개 중에 귀 앞에 이렇게 렌즈가 달려있는 내 귀 속을 볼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오.
그래서 이 제품을 하나 구매하시면 되는데 삼만 원 정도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제 귀를 한번 먼저 보, 봐보겠습니다. 네. 깔끔하죠?
귀가 왜 이렇게 깔끔하세요?
저는 물 안에 많이 <laughs> 들어가다 보니 귀지가 쌓일 시간이 없어요.
<gasps> 우와, 부럽다.
자, 귀가 이렇게 고막이 있는데, 자, 이퀄라이징 같이 해볼 테니까 코랑 같이 보세요.
네. 어, 볼록볼록해요. 막 움직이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걸 정확하게 확인한다면 훨씬 내가 마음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음.
다시 한번 보세요. 반대쪽 귀.
그러면 요 빵빵해진 고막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이퀄이 되는 거죠?
그쵸?
맞죠?
우리 물 안에서는 반대의 개념이잖아요. 지금은 우리가 멀쩡한 고막이 바깥쪽으로 팽창하는 게 이퀄이 된다고 느껴진다면 물 안에서는 어떻게 되죠? 수압으로 인해서 내 귀가 압축됩니다. 공간이 작아져서 고막이 오히려 안쪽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이거를 내가 공기를 넣어서 원위치 시켜주는 게 목적입니다. 많이 해드리고 싶은 얘기인데요. 물 밖과 물 안에서 느껴지는 게 무조건 다를 수밖에 없어요. 방금 이 원리 때문에 물 안에서 이미 찌그러져 있는데 원위치가 아니라 더 펴지기를 기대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습니다. 바깥에서도 이만큼만 팽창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만큼 눈을 넘어서 이만큼까지 더 늘리고 싶은 거잖아요. 오히려 공기를 많이 넣어주면서 귀가 다치거나 고막 천공이라는 고막이 정말 구멍이 살짝 날 수도 있는, <gasps> 보통 그 다치게 되는 건 내가 한 번에 깊숙하게 들어가서만으로는 안 다쳐요. 잘. 그 상태에서 이퀄을 강하게 하다가 다치는 거예요. 이미 찌그러졌어?
아.
근데 여기서 내가 어떻게든 뚫어보려고 여기서 강한 압력을 주니까 얘가 갑자기 큰 힘을 받으면서 여기에 천공이 팡 생기는 거죠.
아.
그래서 이런 거를 체크할 수 있는 용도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걸로 체크할 수 있는 건 두 가지가 더 있어요. 고막염이라든지 혹은 외이도염이 있는데,
의- 의사세요?
의사는 아니지만 귀를 또 많이 파다 보면 이 주변, 여기 주변에 살짝 빨갛죠?
네.
고막 주변이 이렇게 빨갛게 될 수도 있는데 면봉으로나 이렇게 너무 많이 후비거나 혹은 스크래치가 생겼는데 바닷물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수영장 물이 고여서 안 빠지거나 뭐 이런 원리로 인해서 이게 조금 더 붓거나 빨개지면 외이도염으로 발전합니다.
어...
고막 주변에서 그런 현상이 생기면 고막염까지 생길 수 있어요. 내가 그냥 감각적으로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눈으로 보면서 아, 내가 귀가 이쪽 귀는 이런데 왼쪽 귀는 멀쩡하네, 여기 더 심하죠, 딱 봐도.
음...
그래서 요 그럼요, 그럼요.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귀는 후비지 않는 게 좋긴 합니다. 근데 너무 많으면 또 이퀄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어. 왜 웃으시죠? 별님 귀 한번 볼까요?
그, 그 이미 보셨는데 그 안 된다고.
어, 어차피 쓰지도 못할, 네, 촬영 불가.
네, 촬영 불가라고 하셔가지고. 네.
지금 귀지가 많아서 물을 흡수하면 굉장히 무거워지거든요.
음.
저, 물에 젖은 귀지가 고막에 들러붙으면 압력을 형성해요. 무거운 웨이트를 무고, 메고 있는 거지.
고막이?
네, 고막이.
불쌍해.
그러면 <laughs> 얘가 조금만 압력을 받기만 하더라도 훨씬 무거운 느낌이 들면서 먹먹한 감각이 안 없어진달까? 많이 하는 실수. 우리 혀는 지금 중력의 영향을 받죠. 혀라고 봤을 때 혀뿌리를 들어올리는 힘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내가 힘을 안 주면 밑으로 처지는 게 일반적이죠. 머리가 밑으로 내려가는 이 자세로 내려갈 때는 혀가 입천장으로 붙어요. 중력이 당연히 아래로 적용하는 게 먼저예요.
어.
지금 이 동일하다고 생각해서 당기는데 입구를 잘 못 막는 거야. 물 안에서는 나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비비고만 있는 거지.
어. 어.
당연히 압력이 귀에 도달하지 않겠죠.
네, 네.
그러면 이퀄라이징을 어느 정도 감각이 왔으면 연습을 해서 그 근육을 내 걸로 만들어야 되는데요. 방법 첫 번째로 우리 셀카나 거울을 앞에 두고 볼을 계속 봅니다.
첫 번째로. 음.
이렇게 올라오는 걸 한 번을 기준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거, 그리고 동시에 성문까지
잘 움직이는지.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일단은 근육을 잡는 연습을 해야 돼요. 두 번째, 발살바 섞이는 상황이 있죠. 구분이 안 됩니다. 항상 공기를 뱉고 해볼 거예요. 공기를 입으로 숨이 막힐 때까지 계속 할 수 있어야 프렌젤인 겁니다. 거울 보면서 했을 때보다 압력이 낮아진다거나 혹은 아예 압력이 전달하지 않는다, 내가 배로 하는 힘이 섞였을 가능성이 많이 큽니다.
어.
세 번째로 우리 거꾸리 하라는 얘기가 많죠. 결국에는 머리가 뒤집어 있는 상태에서 연습하라는 건데 거꾸로까지는 안 해도 돼요. 딱 구십 도만 넘어가면 된다. 구십 도. 여기서 먼저 연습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 정도 숙여 보시고 어, 압력 잘 오네. 그리고 여기까지 와서 구십 도로 숙였을 때 압력이 약해지거나 낮아진다.
어.
그러면 성문을 끝까지 안 닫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하시고 나서 이제 수영장 가면 훨씬 좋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잠수 불가. 근데 맞아요. 근데 집에서 연습하는 걸 모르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완전 꿀팁인데요.
네.
이거 알았으면 나도 빨리 땄을 텐데.
오늘은 종배쌤과 이퀄라이징을 눈으로 보는 법을 배웠는데요. 이거 정말 유튜브엔 절대 없는 영상이라고요. 감사해요, 종배쌤.
이제 정말 제 노하우들이 거의 다 털려갔습니다. <laughs> 아무리 영상으로 봐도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럼 시간 내셔서 특강 참여해 주시면 제가 그 자리에서 한 명 한 명 다 봐드립니다. 근데 시간이 안 되시면 댓글로라도 달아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계속 댓글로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고고!
고고!